안녕하세요. 한국이모예요. 오늘은요, 입맛이 없고 속이 헛헛할 때 있잖아요. 멸치 육수로 푹 끓여 먹는 김치국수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. 오 년 정도 묵힌 김치가 있다면 그런 김치를 냉장고에서 꺼내주시면 돼요. 김치는요, 비타민이 풍부하고요, 인체에 좋은 저칼로리 식품이에요. 생리대사를 활성화시켜주기도 하는 김치는 숙성 과정을 통해서 유산 발효가 됐기 때문에 너무 몸에 좋답니다. 예, 큰 멸치로 육수를 내서 펄펄 끓이다가요, 오 년 묵힌 김치를 같이 끓여주세요. 끓는다 싶으면요, 국수용 면을 손바닥 정도 사이즈로 넣어주세요. 그 다음에 펄펄 끓여서 국물이 걸쭉해진다 싶으면 호호 불어서 먹으면 된답니다. 저는요, 이 김치국수를 입맛 없다 싶으면 자주 해 먹어서요, 우리 딸내미들도 이 국수를 같이 먹었어서 지금 큰 딸내미들이 집에 와서 국수 해달라고 아직도 말을 하고 있어요. 그렇게 찾습니다. 이 국수는 꾸덕꾸덕한 느낌으로 꿀꿀이죽처럼 먹기 좋은 국수랍니다. 입맛이 없을 때 매콤한 김치가 입맛을 살려주면서요, 호로록 호로록 면치기 하기 좋은 면으로 호로록 넘겨 먹기 좋답니다. 여러분들도 급격한 일교차로 입맛 떨어졌을 때 잘 챙겨 먹어보세요. 사랑합니다. 축복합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아유 감사해요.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.
한국 이모 푸근한 일상 함께 해요. 한국이모.